다음 주에 어버이날이 있어서 그런가 카네이션이 진짜 많더라고요. 이게 카네이션이 오래가고 좋아요. 향도 좋고. 안녕하세요. 이너뷰티풀라이프 신약사예요. 오늘 아 제가 무슨 생각이었는지요. 아주 시기적절하게 약국 에너지 드링크 편을 준비했지 뭐예요? <laughs> 너도 힘내고 싶어? 오늘 에너지 편 드링크 하기로 했나 매우 칭찬해. 자, 일단요, 비타민 음료부터 할게요. 이 비타민 C가 들어가 있는 음료를 보통 말을 하는데요. 이거 드셨다고 기운이 막 불끈불끈 솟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제 카페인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카페인 싫어하시는 분들이 뭔가 에너지 음료를 드시고 싶으실 때 또 요 맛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약국에 보니까 한 다섯 가지 정도 있더라고요. 이 종류의 아이들이 조금 아쉬웠던 게 다 좀 과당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또 건강을 위해서 액상과당 지양 하잖아요. 그래서 딱 한 가지 제가 찾았어. 뭐냐, 대웅 이거 파워비타C. 요거는 과당 대신에 설탕이 들어있다고 그래요. 어, 과당이나 설탕이나. <laughs> 그래서 과당보단 설탕이 낫죠. 비타 오백은요, 이게 워낙 유명하고 과당이 들어있어요. <laughs> 근데 비타 오백이 까만색도 있는 거 아셨어요? 있더라고. 그리고 종류 되게 많아요. 비타 오백 무슨 뭐 칼슘 있는 것도 있고 fresh도 있고 종류 되게 많더라고요. 비타 오백 골드, 이게 보통 약국에서 파는 오리지널입니다. 프리미엄 비타 오백 로얄 폴리스예요. <laughs> 이게 로얄 젤리랑 프로폴리스가 아주 찔끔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도 알다시피 프로폴리스 향이 아주 강력하잖아요. 그래서 잔향이 뒤에 진짜 훅 올라와요. 아, 이게 함량이 이렇게 높진 않은데 마찬가지로 과당 들어있어요. 마시는 레모나는 아무래도 뭐 팬심으로 마시잖아요. 아, 이분이 그분이시다. 죄송해요. 어, 나 이분 이름 알았는데. 죄송해요. 비티, 비티에스의. 어, 나 왜 이름 몰라? 어머, 죄송합니다. 나 정국이 좋아한다고. 갑자기 이름 까먹었지? <laughs> 비타민 음료 가성비 원탑은요, 마시는 고려은단 비타민C 천이에요. 이게 오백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비타민C 천 밀리리터에 타우린 천 밀리리터까지 들어가 있어요. 오백 원인데. 두 번째 카테고리는요, 역시 약국 에너지 드링크의 영원한 테마는 카페인 음료죠. 가장 유명한 게 역시 박카스 D죠. 어, 디카페인까지 이렇게 세 가지 종류예요. 편의점 전용인 박카스 F랑 약국 전용인 D가 있는데요. 이 D에 카르니틴이 들어가면 F예요. 또 F가 D보다 용량이 이십 밀리리터가 더 많아요. 근데 그 이십 밀리리터가 물인 걸까요? D가 포카리라면 F는 토레타 같은 거예요. <laughs> 싱거워. 중요한 게 있죠? 박카스는 십오 세 미만 금기입니다. 이건 몰랐지. 아쉬운 건 박카스에도 고과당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거 카페인 무수물 삼십 밀리리터에 타우린 천 밀리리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타우린은 육체 피로에 좀 괜찮고 당연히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죠. 그것 때문에 마시는 거니까요. 그리고 향료예요. Strawberry flavor가 있는데 도대체 박카스 어디에 딸기향이 있다는 거야? A를 마셔볼게요. 박카스 디카페 A. 향 똑같아요. 딸기? 어! 딸기향 나는 것 같아. 못 믿으시겠다고요? 딸기 맛이 나서 딸기 맛이 난다 말씀드렸사온데 왜 딸기 맛이 나냐 말씀하시면 박카스는 박카스 맛인 것 같아요. 그런데 박카스보다 타우린 함량이 두 배이고요. 비타민C 오백 밀리리터 들어있으면서 지방간에 좋은 또 베타인까지 들어있는 가격도 천 원밖에 안 하는 가성비템이 있어요. 프리미엄 레시피 이 구역 가성비템입니다. 어, 박카스랑 맛 비슷해요. 총 카페인 함량 삼십이에요. 박카스랑 똑같아요. 구론산 바몬드에는요, 간 해독 성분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저 구론산 바몬드에도 카페인이 있는 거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이성화당이라 그래서요, 과당이랑 조금 비슷한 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원비디는 어르신들이 많이 찾으시죠. 인삼 성분이요, 인삼이 아주 눈꽃만큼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그 향이 좋으신 거겠죠? 물론 카페인 무수물이 들어가 있어서 각성 효과가 있고요. 첨가제 그 부원료가 좀 액상과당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유화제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는 원비디. 이 원비디의 업그레이드판이 또 있더라고요. <laughs> 녹용 들어가 있어 막. 궁서체로 진녹천. 녹용하고 우황 들어있어요. 한약 냄새. 비싼 한약재가 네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양 강장 음료라고. <laughs> 이것도 근데요, 첨가제가 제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얘도 막 유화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도대체 여기에 고추 향은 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맛은 약간 그 활명수 같은 맛 나면서 나쁘지 않아요. 근데 끝맛이 조금 매콤해요. 역시 고추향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음과 양을 올려주는 한약재예요. 비타민, 타우린까지 들어가 있어서 피로회복뿐만 아니라 면역력이 떨어지고 허약 체질이신 분들이 자양강장을 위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에너지 골드 카페인은요, 아, 좀 작정하고 꾹꾹 눌러 담았더라고요. 성분 한번 보시죠. 과당은 안 들어있고요. 단맛을 설탕으로 냈어요. 이거는 효과가 크게 나쁘지 않아서 비타민 B군 알약이랑 같이 드시면 괜찮아요. 약간 묘해. 자, 이 카테고리에서 제일 제 맘에 든 건요, 바로 요거예요. 이 사실 이렇게 쓰여 있어요. 음주 전후 숙취 해소, 활력과 기력 up. 사실은 이게 숙취해소 음료로 만들어진 건데 에너지 음료로도 전혀 손색이 없네요. 성분 보시죠. 되게 우연히 발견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우, 성분 괜찮네, 먹어볼까? 이러고 한 박스를 사서 아무한테도 안 팔고 저 혼자 먹고 있지. 그래서 청포도 맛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과당이 들어가 있는 게 한 가지 아쉬운 점입니다. 세 번째 카테고리는요, 카페인 강성 시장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비카페인 음료입니다. 첫 번째, 포스톤지입니다. 아, 요거 강추템이에요. 아, 이제 말아먹을 수 있겠다. 이게 마시는 마늘주사 같은 거거든요. 비타민 B군이 진짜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거 아르기닌 섞어가지고 잘 말아드려요. 이게 별 실패가 없는, 그러면서 카페인 안 들어가 있는 효과적인 조합이거든요. 약국에 오셔가지고 피로회복 음료 주세요 하는데 사실 카페인 음료 드리고 싶지 않거든요. 새콤해요. 여러분, 비카페인 에너지 드링크도요, 이 정도의 퍼포먼스 보여줄 수 있습니다. 효과 괜찮아요. 그러니까 피로회복 위해서 꼭 카페인만 고집하지는 마세요. 커피로 연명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우리 편집자님. 두 번째, 아로골드 엠지입니다. 이게 또 카페인, 비타민 강성 시장에서 한떨기 꽃 같은 미네랄 음료예요. 마그네슘이 고함량 들어가 있습니다. 흡수율 좋은 글루콘산 마그네슘을 쓰면서도 무려 이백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연스러운 피로 회복이 가능한데요. 전날 잠을 잘 못 주무셔서 다음날 머리가 띵하고 아프고 그럴 때 잘 들어요. 특히 두통약이랑 그럴 때 같이 드시면 괜찮아요. 색깔은 이거 그냥 무색이에요. 섞어볼까? 한 방울도 아깝지. 어떠셨나요? 아무튼 저는 얘를 다 말아먹고 오늘 저녁 준비를 해야겠어요. 오늘도 이너뷰티풀한 하루 되시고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아유, 약간 멈출 수 없는 맛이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